네, 안녕하십니까. 주식대가 동행투자입니다. 오늘 시장이 장 초반에는 강세, 그리고 오후장에는 약세, 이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게 정강 후 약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런 거를 이제 좀 기술적 반등이라 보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9월이랑 10월 이 두 달 동안 미국 경기 부양책에 대한 불확실성, 그리고 대선 불확실성 등으로 인해서 지수가 계속 밀렸고, 이 부분이 어느 정도 선반영이 되어 오늘 이제 코스닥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오전장에 좀 코스닥이 마이너스 1.7% 이렇게 하락이 나왔거든요. 그 원인을 분석했을 때 개인들의 이제 신용 반대 물량, 아무래도 지수가 계속 하락하다 보니까 신용 이제 반대 물량이 나와서 장 초반에 이제 마이너스 1.7% 갭하락 시작이 되었고, 이 신용 반대 물량을 받아내면서 장 초반에는 강세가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물량 자체를 외인들 보시면 여기 2370억 정도 오늘 순매수세가 들어왔는데, 외인들이 이 물량을 어느 정도 대부분 들고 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는 좀 강보합, 이제 뭐 박스권이 나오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다고 보여지는데, 그러나 원인에 대한 근본적인 게 해결이 돼야지만 지수가 쭉쭉 이제 뭐 하락한 부분만큼 이제 지수가 상승이 나오니 이 부분 관련돼서 잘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은 이제 진원생명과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그 전에 이제 저희 주식대가는 유튜브를 통해 무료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추천 종목은 이제 영상 브리핑 이후 좀 영상 마지막에 추천해 드릴 테니 꼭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저희가 또한 이제 장중 라이브 방송도 진행이 되고 있는데, 오전 이제 8시 50분부터 해서 시작이 되고, 오후장은 이제 2시 50분부터 진행이 되니, 이 장중 라이브 방송에서는 무료 종목들까지 소개해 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승률 높은 주식대가의 이제 종목들 한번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진원생명에 대해 말씀드리기 전에 이 화면을 잠깐 보시면 저희가 이제 VIP 회원님들에게 어제 10월 26일 날짜로 해가지고 KLS를 추천드렸습니다. 그리고 그와 관련된 내용들도 브리핑 해드렸고 향후 이제 매매 전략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2450원 이하로 매수가 진행이 되었고 오늘 10월 27일 날짜로 해가지고 KL 전량 약 17% 정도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10월 뭐 대체적으로 시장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주식대가는 함께 하시는 분들에게 이렇게 KL처럼 단 하루 만에 17%라는 수익률을 안겨드렸고요. 화면에 보시면 자, 이분 10월 27일 날짜로 이분이 이제 13% 정도 수익을 챙겨 가셨고, 그리고 다른 분은 이제 16% 정도 수익을 챙겨 가셨습니다. 관련해서 추천 내역을 좀 보여드리면 어느 타점에서 매수를 진행을 했고 왜 매수를 진행했는지에 대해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LS는 저희가 이날 이 눌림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을 했거든요. 이 부분에서 왜 KLS를 주목을 했냐면 이 박스권 부근에서 지속적으로 기관도 물량이 들어왔고, 최근 시장의 움직임을 봤으면 뭐 AI 관련주나 아니면 IoT 관련주들이 조금씩 반등이 나오면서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보여줬습니다. 그에 맞춰서 충분히 IoT의 대장주인 이제 KL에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라는 판단이 되어 전일 날짜로 해서 매수 신호를 드렸고요. 이렇듯 뭐 오늘처럼 급등할 때 저희는 매수 신호 드리지 않습니다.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먼저 선매집을 해서 눌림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희 주식대가는 향후 급등 유망 종목들을 이렇게 KL처럼 미리미리 싼 가격에 담기 때문에 리스크는 상대적으로 수익률은 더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이제 VIP에서 진행되고 있으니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밑에 아래 번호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영상 마지막에는 제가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도 추천해 드리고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진원생명과학에 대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존슨앤드존슨에서 내년 1월 백신 상용화 하겠다라는 기사로 인해 그 백신주 외의 종목들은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진원생명과학도 제가 말씀드렸던 특정선 26,300원 부근에서는 지지를 받을 것이다 라는 이 선도 이제 그 악재가 나오고 나서 무너졌습니다. 그러면 이대로 끝일까요? 그건 아닙니다. 제가 진원생명과학이 이 부근 26,300원 부근까지 밀릴 것이다 라고 설명드린 이유는 이 부근 30,800원 정도에서 버티고 있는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뉴스를 잠시 보면 존슨앤드존슨 내년 1월 코로나19 백신 상용화 뒤에 갈로치고 가능성이라는 말도 좀 적어야 했는데 그거는 없었네요. 일단 내용을 좀 지켜보면 미국 제약기업 존슨앤드존슨은 내년 1월 백신을 상용화 하겠다라고 밝혔다. 한다가 아니라 하겠다입니다. 한다가 아니라 하겠다. 이것은 굉장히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이것을 꼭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겠다라고만 이제 기사를 냈고요. 그리고 밑에 좀 내용을 보시면 존슨앤드존슨은 백신에 대한 임상시험 도중 지난 12월 부작용 사례가 나와 실험을 중단했다. 당시 피실험자 남성은 뇌졸중 증상을 보였지만 인과관계를 조사하던 독립위원회는 백신과 관련이 없다라고 결론을 내렸다. 이거는 충분히 진원생명과학에 대해서는 아니면 그 외에 이제 백신이나 치료제 아니면 진단키트 악재가 되겠지만 이 부분 때문에 떨어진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진원생명 존슨앤드존슨뿐만 아니라 아스트라제네카 이런 백신주들도 우리도 내년 1월에 상용화 하겠다, 상용화 할 수 있다, 상용화 가능성이 있다, 한다가 아니라 하겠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 기사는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가능성일 뿐인 기사는 충분히 누구나 어느 기업이나 낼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단지 가능성뿐인 기사로 보시고 잠깐 개인 투자자들의 악재, 털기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러한 뉴스로 인해서 이날 주가는 지지선에서 지지하지 못하고 이탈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근에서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이 꽤 나왔을 텐데, 잠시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은 어제 오늘 물량을 많이 매도를 했고 그 물량을 외인들이 받아갔습니다. 그리고 기타 법인이랑 외국인들, 내외국인도 물량을 조금씩 들고 갔고요. 자, 그러면 앞으로 진원생명과학을 좀 차트 관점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겨울의 시작입니다. 겨울에는 코로나 확진자가 더 많아질 것이고 지금도 미국, 유럽에는 최고 확진자가 갱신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충분히 뭐 백신 관련주나 아니면 진단키트, 아니면 치료제, 이런 이제 코로나 관련주들이 충분히 상승이 나와줄 텐데, 진원생명과학의 뭐 주가는 당분간 이 부근 23,600원에서 26,300원 이 부근에서 박스권을 만들면서 좀 지루하게 흘러갈 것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지루하게 박스권을 만들면서 움직이는 종목을 굉장히 싫어하고요. 그래서 이 부근에서 지루하게 박스권을 만들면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 뭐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이나 아니면 여기서 버티고 있는 매도 물량이 이 부근에서 한 번 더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근에서 이제 그 물량들을 어느 정도 소화를 시키고 11월 3일 이제 미국 대선 기점으로 해가지고 주가는 한번 반등이 나올 겁니다. 이 반등에서 30,850원 정도까지 주가는 반등이 나올 텐데, 이 부근에서 저항이 맞고 한번 주가는 다시 26,000원 부근까지 밀릴 것입니다. 이 부근까지 밀리고 난 뒤에 이제 주가는 호재 공시가 나오는 거에 따라 아니면 시장 흐름에 따라서 주가가 뭐 36,000원까지 올라갈지 아니면 그 이상 뭐 42,400원까지 올라갈지 공시에 따라서 이 상승률이 좀 바뀔 것 같습니다. 상승률이 좀 결정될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부근이 이제 진원생명과학의 추세 마지막 지지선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선이 무너지지 않으면 지속적으로 홀딩을 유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신규 매수를 원한다 그러면 뭐 내일장부터 해가지고 이 부근에서 한번 주가를 매수하면 어느 정도 괜찮을 듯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물량을 잘 간수하시고, 아무래도 주가가 많이 하락한 만큼 개인 투자자분들도 좀 많이 불안해 하실 텐데, 전혀 그 존슨앤드존스의 기사로 인해서 악재가 나왔다라고 보시지 마시고 그냥 단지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 빼앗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진원생명과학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좀 추천 종목에 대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추천 종목은 이제 KMH 하이텍이라는 종목인데, 뭐 아실 분들은 아실 건데, 이 KMH 하이텍은 뭐 경영권 분쟁으로 인해서 뭐 주가의 급등도 나왔지만 SK하이닉스가 뭐 SSD 뭐 인텔 메모리 부분 인수에 나서면서 이 KMH 하이텍도 그 수혜를 받아 한번 이날에 한번 급등이 나왔거든요. 그 후로도 주가는 상승이 나왔고요. 뭐 간접적 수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충분히 재료는 경영권 분쟁, 그리고 SK하이닉스, 인텔 메모리 부분, 뭐 이런 뭐 재료들로 이제 충분히 급등 재료는 갖춰졌다 보시면 되고, 시장의 최근 흐름을 보시면 시장의 특정 주도주 없이 흘러가는 장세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런 장세일수록 KMH하이텍 같은 개별 특징주들이 올라오기 편하고요. 그래서 현재 부근 이제 1810원 부근이랑 이제 금일 종가인 뭐 1840원 이 부근으로 해가지고 뭐 저렴한 가격에 뭐 한번 매수 타이밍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눌림목 또한 뭐 좋게 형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좀 보조 지표를 좀 보시면 검은색 선이 이제 위로 향하고 있으면서 주가는 하락했다는 것은 이게 이제 매집 신호라는 거거든요. 매집 신호로 이제 어느 정도 주가는 하락을 시켰지만 이 검은색 부분이 상승을 하면서 매집이 어느 정도 많이 진행된 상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매수를 진행을 하신다면 충분히 괜찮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듯 합니다. 이렇듯 저희 주식대가는 함께 하시는 분들에게 선별된 종목들을 추천해 드리고 있고 체계적인 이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10월 현재까지 우리 시장 부진한 흐름이 지속되고 있는 모습인데 불필요하게 손실 키워가지 마시고 저희 주식대가 비용 저렴하니 편안하게 상담 신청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VIP 가입 안내 비용을 잠시 보시면 1개월에 11,000원, 33만원 꼴이지만 제일 많이 문의를 주시는 게 2개월에 하루 7,000원 꼴, 이거를 가장 많이 문의를 주십니다. 하루 커피 한 잔 안 드신다고 생각하시고 저희 단 하루 만에 수익 낸 KLR 17% 수익, 이처럼 더 큰 수익 노려 보시길 바라겠고요. 신청은 이제 아래 번호, 이 번호로 성함 남겨주시면 저희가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